자, 두 번째 문제는 가우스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가우스에 대한 부분을 이제 인지를 하고 있으면은 이 문제는 고등학교 1학년 2등급 이상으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요 가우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겠는데요. 이 가우스는 보통 시험 문제 어떻게 출제가 될까요? 설명을? 지현 선생님? 네.
정의를 다시
네, 정의 말씀드린 겁니다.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
네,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 정수라고 이제 시험 문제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는 x보다 말 그대로 크지 않은 최대 정수입니다. 그래서 해석하는 방법은 이제 일단 그냥 정수 부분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3.5의 가우스다. 그러면 얘는 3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뭘 버리게 되죠? 박민 선생님? 그렇죠. 0.5 양의 소수 부분을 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는 양의 소수 버림이라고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수 부분은 <clears throat> 이렇게 정수로 떨어져야 되니까 이 정수 부분을 n이라고 놓으면, 자, x는 n 플러스 알파로 놓을 수 있고 n은 정수이며 이 양의 소수인 알파는 0 이상 1 미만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양의 소수 버림이기 때문에 가우스 x라는 것은 가우스 n 플러스 알파 해서 얘는 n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맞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 정수 부분에 대해서 또 한 가지 덧붙이자면, 자, 가우스 x가 만약에 n이라는 조건을 만족한다면 얘는 거꾸로 x가 n 이상 n 플러스 1 미만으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 얘는 양의 소수 버림이기 때문에 가우스 x 플러스 만약에 3이 존재한다라고 하면 얘는 가우스 x가 n 플러스 알파 플러스 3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데 얘가 양의 소수 버림이기 때문에 이 알파만 버리게 됩니다. 그러면 얘는 n 플러스 3이 되게 되고요. n 플러스 3이라는 것은 n이 가우스 x랑 똑같으니까 가우스 x 플러스 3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나중에 방정식을 가우스 x로 정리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가우스는 일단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겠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뭘 알아야 되냐면 저기 문제에 나온 괄호 x에 대해서 표현을 해보면은 x 마이너스 가우스 x입니다. 아까 전에 가우스 x가 뭐라고 했죠? 정수 부분, 그죠? 전체에서 정수 부분을 빼면 뭐가 될까요? 그쵸, 소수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소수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생각하기 간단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떤 걸 알아야 되냐면 유리함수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유리함수의 일반항인 ax 플러스 b분의 cx 플러스 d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자, 여기서 점근선은 어떻게 되나요? X는 그쵸, 마이너스 a분의 b고요. y는 a분의 c라는 이런 공식을 가지고 문제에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길이지? 자, <clears throat> 시작해 봅시다. 자, <clears throat> 그러면 문제가 가우스 x의 5 플러스 2 가로 x, 그 다음에 이것이 x 플러스 10 이렇게 돼 있는데 가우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로 정의된 이런 가로 x도 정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x도 껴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요. 가우스 x로 정리하든 가로 x로 정리하든 x로 정리하든 아니면 아까 전에 알려드렸던 n 플러스 알파 이런 것으로 정리하든 정리를 일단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일단 n으로 정리하고요. 얘는 n이죠. 얘가 n이죠. 얘가 n, 얘가 알파죠. 얘는 알파로 정리하고요. 얘는 n 플러스 알파로 정리를 하면은 n과 알파에 대해서 정리할 수 있고요. n은 정수, 그리고 알파는 0 이상 1 미만이라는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정리를 쭉 해보시면 n에 5 플러스 2알파가 n 플러스 알파 플러스 10이 되겠고요. 5n 플러스 2n 알파가 n 플러스 알파 플러스 10 이렇게 정리가 되고 n을 이쪽으로 넘겨주시면 4n 플러스 2n 알파가 알파 플러스 10 이렇게 되고 n으로 묶어주면 4 플러스 2알파가 알파 플러스 10보다 작거나 같다로 정리가 됩니다. 여기서 얘가 0과 1 사이, 그럼 2알파는 0과 2 사이니까 4를 더해봤자 양수죠? 그래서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n은 자, 4, 2알파 플러스 4분의 알파 플러스 10 이런 식으로 정리가 돼서 얘가 유리함수꼴로 정리가 되고요. 이때 알파는 0 이상 1 미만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요놈의 범위를 한번 구해보면, 자, 일단 얘 x정근선은 알파 정근선이죠. 알파 정근선은 마이너스 2고, 그 다음에 알파 정근선은 y는 2분의 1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자, 여기가 알파와 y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일단 0,0을 대입해주면 2분의 5가 되니까 2분의 1보다 크겠죠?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그 중에서 알파가 0 이상 1 미만이기 때문에 0에서 1까지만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일단 최대값은 뭐가 됩니까? 알파에다가 몇을 집어넣으면 되죠? 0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가 2분의 5가 최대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2분의 5보다 작거나 같겠죠? 그러면 n의 최대값은 몇입니까? 2가 되겠죠. 자, n은 최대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n은 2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n과 알파에 관한 식 제일 간단한 게 여긴가? 여기, 여기, 여기. 요걸로 정리를 해보면은 <clears throat> 어떻게 되죠? 자, n에다 2를 집어넣어주면은, 자, n에다 2를 집어넣어주면 8 플러스 4알파, 알파 플러스 10. 그러면 3알파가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알파는 3분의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최대값은 몇이 되죠? 3분의 2가 되죠? 그러므로 x는 2 플러스 3분의 2로서 3분의 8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27 알파의 제곱이죠? 알파의 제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27 곱하기 9분의 64가 돼서 얘는 뭐가 되죠? 네? 9, 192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